종전 보유 포인트가 500점 이상인 경우에만 사용할 수 있었던 중소법인의 세금 포인트 사용 기준이 100점부터 사용할 수 있도록 개선됐습니다. 세금 포인트는 납부한 세금을 포인트로 환산해 적립했다가 추후 납부기한 연장, 징수 유예 등 납세 담보 필요 시 담보 면제에 사용할 수 있는 것으로 국세청은 납세자가 현장에서 제기한 고충사항을 즉시 수용해 지난 3월 11일 중소법인의 세금 포인트 사용 기준을 종전 500점 이상 시 사용해서 100점부터 사용할 수 있도록 완화했다고 밝혔습니다. 이에 따라 세금 포인트 100점 이상 500점 미만 구간에 해당하는 약 14만 4천여 기업이 추가로 납세 담보 면제 혜택을 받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. 이 밖에도 국세청은 혁신성장 지원 대상 기업에게 납부한 세금당 포인트 적립 점수를 일반 기업에 비해 2배 높게 부여함으로써 성장 단계에서 세금 포인트를 이용한 납세 담보 면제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개선했습니다.